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버들치 양식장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밥을 주면 다 먹네요. 어휴, 오늘은 밥을 주니까 이렇게 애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밥에 관심이 많이 생기네요. 자, 조심스럽, 조심성이 있지만 저기 보세요. 지금 미꾸라지하고 결이 다릅니다. 얘네들은 지금 바닥 속에 버들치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밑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먹이 준다고 해서 한 방에 팍 물진 않아요. 천천히 서서히. 근데 주면은 얘네들도 사람이 없을 때 와서 다 먹어버려. 근데 미꾸라지는 철면피라서 사람이 있건 없건 옆에서 제가 잡아도 안 도망가잖아요. 네. 여기 많이 모여있네요. 네. 그래서 버들치는 이렇게 생생하게 이게 주는 장면을 이렇게 먹이 먹는 장면을 포착을 못 하는데 어쨌든 밑에서 다 배회하고 있습니다. 저 먹이를 다 보고 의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야외 미니 연못으로 가서 한번 먹이를 좀 줘 보겠습니다. 오, 자, 아주 보기 드문 장면이 포착이 된. 오유, 미꾸라지가 지금 밖으로까지 나갔습니다. 지금 물을 제가 빗물을 <clears throat> 여기 파란 통에다가 이렇게 옮기다가 이게 잠깐 사이에 수도 꼭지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물이 엄청나게 낭비가 됐어요. 이쪽 밖으로. <gasps> 물고기들이 여기까지 나왔어. 예. 자, 밥 먹으러. 자, 버들치하고 뭐 피라미들이 다 나와서, 네. 자, 지금 보이죠? 밥 먹는 장면. 좀 퍼퍼 와서 좀 먹어라. 재밌는 순간이 좀 포착되기. 오우, 피, 물고기들이 이렇게 버들치도 그렇고 피라미들을 이렇게 같이 막 이렇게 떼로 모여다니는 습성 있잖아요. 와, 그 장면이 지금 연출됐습니다. 네? 야, 이 연못에서 이렇게 같이 보기 좋게 같이 뭐라 해야 돼, 이렇게 무리로 이렇게 지어가지고 돌아다니는 연습, 저기 모습이 쉬운 게 아닌데 보기가 지금, 예, 그래도 먹이 반응이 조금 잘 되고 있네요. 다른 때보다. 어우, 미꾸라지 왔습니다. 네, 미꾸라지 선수. 자, 이에 지지 않는 피레미들도 지금, 어우, 지금 피레미가 한번 뜯고 또 내려왔습니다. 치고 빠지기 전술. 아, 물이 오버돼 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서 갇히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미꾸라지가 수륙 양용이라서 이게, 네? 저렇게 보세요. 밥 먹는 거. 그 미꾸라지가 이제 막 이렇게 뿌려놓은 거를 또 버들치가 쉽게 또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돼서 저렇게, 오, 미꾸라지를 버들치들이 미꾸라지를 막 쫓아 막 이렇게 공격하는 것 같이 먹이를, 예, 같이 먹고 있습니다. 네, 미꾸라지가 경계하네요. 먹이 저거 하니까. 자, 저 물속에서 끌고 들어가 가지고 지금 참깨 과자를 지금 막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 화질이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제 눈에는 보이고 있는데, 자, 어쨌든 여기저기서 피라미들도 지금 많이 보이고 요즘에 안 보여가지고 또 올라왔습니다. 네, 저렇게 또 올라와서 물고기를 먹고. 자, 여기는 저기 뭐야 <clears throat> 미꾸라지 양식처럼 확 보이진 않아도 어우, 그래도 이렇게 이 정도 보이면 아주 뭐야 다른 때보다도 엄청나게 지금 잘 먹는 장면이 포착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말씀하는 사이에 잠깐에 보니까 어우, 아람이 엉클었어요. <laughs> 야, 알도 크네요 이거. 완전 깨끗한 밤인데 이거. 어우, 나중에 아들에게 좀 보고 같이 따, 따, 따도록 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쫙 저렇게 벌어졌네요. 연글더니. 자, 보이진 않지만 미꾸라지는 계속 먹이를 못 찾아. 먹이가 여기 있는데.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야외 미니 연못에서는 그래도 종종 이렇게 먹이 먹는 모습을 좀 포착을 했습니다. 자, 다시 실내 버들치 양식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 자식도 겁이 많아가지고 계속 빙빙 밑에서만 도네요. 자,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뭐 언젠가는 뭐 물고기가 더 많아지면 경쟁이 붙어야 이게 서로 막 먹, 이판사판으로 막 올라와서 먹을 텐데 아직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